학교 때도 인기는 많으셨죠?
네, 그거 들어주세요.
어떤 거 들어드릴까요?
지자랑.
아, 자신 있게 이제 지자랑으로.
망원이랑 같이 들어주세요. 네. 망원이랑 같이 들어주세요.
예고자 좋고요. 아, 이제 어느 정도 할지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예.
조금만 말씀드릴게요.
예.
아, 그때 고등학교 때 한참 제일 인기가 많았을 때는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학교 축제 기간 때 단대부고 갔다가 경기고 갔다가 뭐 전, 정신여고 갔다가, 여고 가면 남학생들 많이 오니까 정신여고 갔다가 이렇게 막 세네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괜히 가서 하는 건 없어요. 그냥 가서 항상 그냥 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이쁜 척 하면서 많이 걸었거든요.
한별 씨가? 예.
그러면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남자친구 없냐 연락처 이렇게 물어보면 또 안 가르쳐주고, 아, 그러면 번호를 달라고.
예.
그래서 이렇게 쫙 저장해놓고 이제 뭐 친구들이랑 이렇게 이름을 못 외우니까 뭐 빨간 모자, 파란 운동화 뭐 이렇게 저장해놓고 네, 그 중에서 정말 괜찮은 분들이 있으면 연락을 드려서 만나고 이렇게 했어요.
예. 예.
만
어장관리 종결자네. 많았을 때는 그 연락처 목록이 얼마나 됐는데요? 몇 명 정도?
어, 그래도 하루에 항상 한 스무 팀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하루에 스무 팀이 박한별 씨의 전화번호를 물어봤어요?
규리 씨는?
제가 이렇게 춤을 좋아해서요. 막 고영욱 씨 그룹 룰라의 춤을 막 학창 시절 때 나가서 막 추고 그랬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막 김지연 역할 하려고 친구들이랑 머리 잡고 막 싸웠었는데 제가 그때부터 리, 링대인 날 반지를 진짜 삼사십 개씩 받아서 열 손가락에 끼고 나눠주고 막 갖고 놀, 튕기고 놀고 막 튕기고 놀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건 제대로인데요. 예. 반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열 손가락에 두 개씩 껴도 열 개가 남아서 나눠준, 예.
대한민국 강심장은 너니까! 너니까!
다음은요, 세월이 흘러도 향기로운 그녀입니다. 갑니다! 수지, 수지! 강수지! 내 생에 가장 도발적인 순간.
도발하고!
도발하고 안 어울리실 것 같은데.
이미지랑은.
예.
사실 오늘 주제가 청순하거나 도발적이거나잖아요. 근데 제가 데뷔했을 때는 청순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따라다녔었는데 사실 저는 이 도발적인 행동 때문에 지금의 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강수지 씨가 도발적인 행동을 했다는 겁니까?
네.
전혀 예, 상상과 예상이 안 됩니다.
제가 미국 나이 열여섯, 한국에서 열일곱 대 이민을 갔거든요. 어, 아빠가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사업을 하시게 됐는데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무일푼으로 이제 뉴욕으로 이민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일이 없잖아요. 직업이 없으니까 빈민들이 이제 받는 그런 학교의 대우를, 대우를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그 못 사는 흑인 아이들도 돈을 내고 아침 점심을 사 먹었었는데 저는 이제 집이 가난하다 보니까 공짜로 타서 먹었었는데 이제 우리는 일을 잡아야 된다 다. 그래서 막내인 오 학년 동생만 빼놓고는 이제 아르바이트하고 직업을 이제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맨하탄 사십이 가에 있는 뮤지컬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 길에 브로드웨이요. 예, 거기에 이제 여행객들이 많으니까 관광품을 파는 티셔츠 가게에서 학교 끝나고 한 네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주말에는 베이비시터, 어, 브루클린에 있는 커피숍에서 새벽 한 네 시부터, 그리고 손톱, 발톱 이렇게 해준 네일 살롱 이런 데서 일을, 일을 하고 이제 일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예.
제가 가장 그래도 힘들었던 아르바이트가 야채 가게에서. 근데 이상하게도 앉지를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혼자서 거기 캐셔도 하고 포장도 해주고 바깥에 진열된 야채 도둑도 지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면 뉴욕의 지하 상, 예, 상가에 있는 지하 창고가 굉장히 험해요. 더럽고. 근데 사장님께서 늘 전기밥솥에다가 퉁퉁 부른 그 몰고 가세요를 그 우동 그걸 끓여놓으신 거예요.
아, 아, 이, 그 라면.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한참 지나서 가보면 정말 국물이 다 없어진 그걸.
예.